십삼 일 월요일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아멘. 세상은 자신의 짐을 남에게 떠맡기려고 합니다. 내 짐이 더 무겁다고 서로 우깁니다. 힘 있는 자들은 힘 없는 자들의 짐을 져주기보다 오히려 자신의 짐까지 떠넘깁니다. 오늘 본문 당시의 거짓 교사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성도들에게 율법의 짐을 얹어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은 이 절 말씀처럼 상대의 짐을 져줌으로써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해야 합니다. 더 이상 죄의 노예가 되지 말고 사랑으로 서로 노예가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사랑으로 우리의 죄 짐을 대신 지셨기 때문입니다. 사랑으로 대신 짐을 져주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지금 우리는 어떻습니까? 사랑으로 서로의 짐을 대신 져주기를 기뻐하는가? 예수님께서 내 짐을 대신 지시는 것은 당연하지만 내가 다른 사람의 짐을 대신 지는 것은 불합리하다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코로나로 모두가 어려운 시기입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서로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혼자서는 감당하기 힘들고 견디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서로가 돌아보고 손을 내밀 때 우리는 함께 이겨낼 수 있습니다. 빨리 가려면 혼자 걷고 멀리 가려면 함께 걸으라는 말이 있습니다. 신앙의 길도 그렇습니다. 함께 걸어갈 지체들이 있기에 우리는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비록 고난과 가시밭길이라도 함께 걷기에 웃을 수 있습니다.
칠 절 말씀을 보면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서로 짐을 져주는 것은 사랑을 심는 것입니다. 사랑을 심을 때 또 다른 사랑으로 열매 맺습니다. 얼마 전에 세계를 감동시킨 강아지 백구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충남 홍성에서 치매를 앓고 있던 구십 대 할머니가 길을 잃어 논둑에 쓰러졌습니다. 비가 내렸고 할머니는 저체온으로 열감지도 되지 않았습니다. 구조대가 할머니를 찾기에 너무나 열악한 상황이었죠. 하지만 하루가 넘도록 곁을 떠나지 않은 백구의 체온이 감지되어 구조대에게 발견될 수 있었습니다. 할머니의 목숨을 구한 것이죠. 백구는 한때 유기견이었습니다. 큰 개에게 물려 죽을 뻔하였지만 할머니와 가족들에 의하여 구조를 받았습니다. 그것이 인연이 되었고 유기견에게 베푼 사랑이 할머니에게 큰 사랑으로 돌아왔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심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이 열매를 맺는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하루 내가 심는 것이 반드시 열매로 맺힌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러 거둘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을 심는데 열매가 당장 보이지 않아 낙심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포기하지 말기를 원합니다. 아직 열매를 거둘 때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가정 안에서가 중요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은 부모의 삶을 보고 배웁니다. 부모가 뿌린 씨앗이 자녀들에게 열매를 맺습니다. 그래서 부모의 삶은 더욱더 중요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무엇을 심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이 그들에게 심겨집니다. 우리의 가정만이 아니죠. 믿음 따라 살다가 고난당한 가정이 있지는 않는지 살펴야 합니다. 가정이 무너지면 공동체가 무너집니다. 가정이 회복되어야만이 세상도 회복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안에 사랑을 심으셨습니다. 그 사랑의 열매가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을 뿌리는 사람입니다. 기회가 있는 대로 선한 일을 행하기를 원합니다. 사랑을 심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 나는 무엇을 심을 것인가? 그것이 열매로 나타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의 사랑으로 열심을 다하여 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 의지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으로 서로의 짐을 져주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선한 일과 착한 행실로 사랑을 심는 하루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함께 외치고 말씀 의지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계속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 사 차 대유행이 속히 회복되게 하시고 방역 당국자들과 의료진들이 지치지 않도록 힘을 주옵소서. 위정자들에게 지혜 주셔서 국내 정치 외교 현안과 갈등 요소들을 잘 해결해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북한 땅과 아프가니스탄을 긍휼히 여기셔서 하나님의 평화가 그 땅 가운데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함께 외치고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계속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 감염으로부터 교회를 지켜주시고 주의 사랑으로 지역사회를 섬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임직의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진행되게 하시어 교회의 덕을 바르게 세우기에 힘쓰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예배 가운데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온전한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함께 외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마지막으로 선교사님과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캄보디아 조학현 정승원 선교사님, 진행되고 있는 청소년 접종이 안전하게 완료되게 하여 주옵소서. 혈액암으로 고통 중에 있는 스레이노 자매를 치유해 주시고 그 가정에도 구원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환우들 위해서 기도하실 때 임종채 집사님, 김민혁 형제님, 김평수 집사님, 김인혜 집사님, 김영자 권사님, 김찬준 집사님, 김복남 권사님, 조구멸 집사님, 최혁기 성도님, 정송혜 집사님 어머님, 김광순 집사님, 이길태 집사님, 환우들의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함께 외치고 선교사님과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한 후에 개인 기도하겠습니다. 주여!